가볍고 성능 뛰어난 삼성의 갤럭시탭 S10 플러스가 한달 만에 역대급 최저가 세일로 돌아왔습니다. 최신형인데 얼마나 할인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18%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갤럭시 탭 S10 플러스. 의 기존 판매 가격은 1248,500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쿠팡 할인을 무려 219,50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1248,500원짜리 삼성전자 태블릿 S10 플러스를 129,000원에 0살수 있는 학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무려 219,500원이나 싸게 살수 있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 캐시도 최대 5만원 적립받으실수 있으니 잊지 말고 꼭 챙기세요. 할인의 대명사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도 세일 폭이 더 큽니다. 이 좋은 찬스를 이대로 놓치시겠습니까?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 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태블릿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화질입니다. 화질은 태블릿 기능의 기본 중 기본이죠. 화질이 좋아야 작업할 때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방수 방진 기능입니다. 휴대성이 강한 태블릿에는 있으면 좋은 기능이죠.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선명하면서도 편안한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에 최적화되어 더 깊고 선명해진 색상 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더 커진 화면으로 유튜브, 넷플릭스 등 영상을 보는 데 만족도가 높습니다. 게다가 반사 방지 코팅이 되어 야외에서도 반사가 덜 일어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두 번째, 빠르고 강해진 프로세서와 더 커진 베이퍼 챔버로 게임을 장시간 플레이하거나 영상 재생을 지속해도 효과적으로 열기를 줄일 수 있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 좋아하는 영화부터 최고의 사진을 위한 수많은 셔터의 기록까지 저장할 수 있는 충분하고 넉넉한 저장 공간이 있습니다. 네 번째, 물과 먼지에서도 견디는 방수 방진으로 최대 30분 동안 1 5 m 담수에서도 안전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더 강화된 아머 알루미늄은 충격과 낙하로부터 기 기를 보호하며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여섯 번째, 넉넉한 배터리로 빠르게 충전 가능하여 여유롭게 영화도 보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탁월하게 향상된 AI 기능으로 원하는 내용을 쉽게 검색할 수 있는 서클 투 서치 기능이 가능해졌으며, 통화나 회의의 녹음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 또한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기감이 좋아 인기가 높은 펜슬까지 주니 안살 이유가 없겠죠? 여기까지 오늘의 핫딜 갤럭시탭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태블릿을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